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창업을 쉽고 재밌게 강의하는 저는 창경맨입니다. 어, 오늘은 예비 창업자 성공 사례로 우리 여기 모니터 화면에 보시면 어, 예비 창업 패키지 우수 기업, 그러니까 예비 창업 지원 사업을 받으신 분 중에 한 분, 두 번째 코너로서 아트리어를 개발하는 하제크 대표의 하제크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이 사업을, 이 지원 사업을 해서 성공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잠깐 나오고요. 유하나 하제크 대표님입니다. 공연 예술, 그러니까 이분, 이분은 공연 예술을 하시는 분이에요. 공연 예술을 위한 실기 영상 포트폴리오 기반 구인구직 플랫폼을 개발하게, 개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취업 사이트 같은 건데 오, only 공연 예술인을 위한 어, 영, 그냥 구인구직이 아니라 영상 포트폴리오를 이 사이트에다 올려놓으면은 그 영상 포트폴리오를 보고 구인과 구직이 이루어지는 공연 예술인을 위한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어, 특정 분야에서 어, 이 구인구직 사이트를 만드셨다, 이런 내용인 거잖아요. 기업과 아티스트를 가장 적시에 만날 수 있도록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겠다. 그래서 어, 구인도 좀 쉽고 구직도 좀 빨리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하는 것을 제안하신 분이 우리 유하나 대표님이십니다. 아트리어. 어. 뭐 되게 조, 잘하신 것 같습니다. 예술 모든 기회 쉽고 빠르게 아트리어. 그리고 사실은 이제 좋은 창업 아이템이다, 이거는 이 제목만 딱 들으면 어, 좋다 나쁘다 한 육십 퍼센트는 결정이 됩니다. 육십, 어쩔 땐 칠십 퍼센트까지 결정이 돼요. 그리고 그 제목과 관련해서 그 창업자가 어떤 경험이 있느냐, 어떤 캐리어를 갖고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분이 유 대표는 십칠 년간 음악을 전공했고 현재도 공연 예술인으로 활동하며 다양한 무대에 서고 있다. 동시에 공연 기획과 채용을 경험, 경험하며 기업 입장에서 아티스트를 찾는 과정도 직접 겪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분이 이런 아이디어를 낼 때는 어떤 게 있었냐면, 분명히 내가 아, 뭐 좋은 아이디어가 없나? 이렇게 생각돼서 그냥 무작정 어, 했을 수도 있지만 본인이 아티스트를 찾는 과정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더라. 그래서 내가 좀 더 빠르게 더 좋은 분을 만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어, 만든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공연 예술계에서 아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연 예술계에서 아티스트와 채용자 모두 겪는 문제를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있다. 아티스트는 실력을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기업은 적합한 인재를 찾는 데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합니다. 아트리어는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아트, 아티스트와 기업을 쉽고 빠르게 연결하는 실기 영상 포트폴리오 기반 매칭 플랫폼입니다. 아티스트는 더 많은 기회를 얻고 기업은 더 빠르게 인재를 찾을 수 있도록 아트리어는 누구보다 현실적인 해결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트리어는 공연 예술을 위한 실기 영상 포트폴리오 기반 구인구직 플랫폼입니다. 기존 예술계 채용 방식은 텍스트 중심의 이력서 제출로 이루어져 있어 아티스트의 실력을 제대로 평가하기 어렵고 기업은 적합한 인재를 찾는데 긴 시간이 걸립니다. 또 유튜브란 플랫폼이 돼 있으니까 이 홈페이지 들어가면 유튜브와 이렇게 연결돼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어, 캐리어 기반 추천으로, 캐리, 커리어 기반 추천으로 기업이 원하는 역량, 어, 전공, 장르, 경험 등 맞추어 아티스트를 추천합니다. 아, 추천 기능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정교한 매칭을 위한 인공지능을 도입해서, 그러니까 사실은 요즘에 창업 아이템은 요 인공지능이란 말을 꼭 좀 이렇게 넣으시면 플러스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비 창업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더 조금 뭐 인력을 뽑긴 하지만 조금 더 적은 인력으로 우리가 이 지원 사업을 수주를 받으면 경쟁력이 있다. 경쟁력이 있다. 이거를 좀 강조하는 거죠. 인공지능을 도입하면. 어, 오케이. 요 제가 이제 광고가 있으니까 요걸 먼저 읽고 내가 내, 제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리어는 요 예술계 커뮤니티와 직접, 그리고 또 이분이, 이분이 여기에 이제 십몇 년, 십오 년, 십육 년 계셨으면 어, 네트워킹이 굉장히 많이 될 거 아닙니까? 많이 쓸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분들을 다 여기다 넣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또 이분은 인스타그램 어, 오만 명의 팔로워, 유, 유튜브 일만 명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답니다. 오케이. 그리고 각종 공연 기획사, 문화예술단체, 음악 교육사와 협업해 기업 고객 확보하고 있으며 이천오십 년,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컨설턴트나 아니면 심사위원들이 지원 사업을 통과할 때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그런 거거든요. 과연 이 지원 사업을 나가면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없을까가 제일 궁금한데 어, 이 부분을 되게 잘 설명한 것 같아요. 내가 나도 구독자 수가 많고 유튜, 유튜브 구독자도 많고 인스타그램 팔로워도 굉장히 많고 또 내가 문화예술단체, 음악 교육사와 함께 협업해 고객 확보하는데 내가 자신이 있다. 이런 걸 이제 좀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런칭한다고 하니까 아직은 어, 완료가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본격적인 투자 유치 활동에 시작할 예정이며 현재 투자 meetup 및 브이씨 미팅이 예정되어 있다. 어? 오케이. 아주 잘하신다고 저는 설명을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요. 어, 우리 이렇게 우리 청소년 또 젊으신 분들이 또 해당 분야에서 십 년 이상 경력 또 프리랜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런 다양한 지원 사업에 꼭 좀 나가셔서 우리 대한민국의 창업 생태계를 이렇게 발전하셨으면 좋겠고 또 거기에 맞는 또 직원들도 선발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유 대표, 여기 또 내, 나와 있네요. 유 대표는 어떻게 창업하게 됐을까? 음악을 전공하며 일자리를 찾는 아티스트로 활동하는 동시에 기업 입장에서 아티스트를 찾는 과정도 직접 겪었다. 그 과정에서 예술계 구, 구조적인 문제를 발견했고 아티스트는 실력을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어, 아까 했던 얘기죠. 음, 어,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의 계획은 런칭을 해서 클래식뿐만 아니라 실내음악, 국악, 연기 등 다양한 예술 분야로 확장하고 더 많은 아티스트와 기업 회원을 확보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오케이. 그리고 예술가들이 국경을 넘어 더 많은 기회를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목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저도 여기서 조금 말씀을 하나 드리면 어, 우리 당근이라고 있잖아요. 당근. 중고거래 플랫폼. 거기가 옛날에는 그냥 당근 시작했지만 지금 그 플랫폼 돈 벌 수 있는 구조가 확실하니까 투자자들이 세트로 같이 손잡고 와갖고 투자를 하겠다. 그런 정도로 거기 비즈니스 모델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 당근이란 비즈니스 모델 나오기 전에 우리 중고나라는 게 있었잖아요. 근데 중고나라가 막 회원수 이천만 명, 삼천만 명 되었을 때 당근이란 걸 또 어떤 사람은 얘 저렇게 뭐 몇 개 플랫폼도 있고 에스엔에스 통해서 하는 것도 있는데 잘 될까? 분명 이런 의문을 있는 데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 기업 씨이오가 운영진에서 다양한 시도와 기존 중고 플랫폼에서 하지 않았던 다양한 시도를 하면서 그 당근만의 중고 지역을 기반으로 했던 플랫폼이 완성화되고 이제는 누구라도 부러워하는 그런 플랫폼이 됐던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당근이 나중에는 이제 배달의 민족이라든가 그쪽 영역도 뛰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우리 이거 제안하셨던 성함이 어떻게 되죠? 이거 <laughs> 금세 잊어버렸습니다. 예. 무슨 하나였던 것 같은데. 아, 유하나 대표님. 연세는 되게 젊어요. 스물다섯 살밖에 안 되셨는데 우리 어린 나이부터 이 분야에서 계속 하다 봤더니 경력이 확 올라갔던 거죠. <laughs> 십칠 년 음악. 그러니까 사실은 뭐 십칠 년 음악, 음악을 전공했다는 게 사업은 전혀 관심이 없었지만 이 한 분야에 전공하면서 뭐 중고등학교 때 다양한 친구들도 많았다고 이게 다 이제 장점이 되고 플러스 점수가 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한국장학재단 서울청년창업센터에 입주해 있다. 어. 그리고 저는 조금 여기서 뭐를 조금 더 칭찬을 해드리고 싶냐면, 본인이 오만 오천 명의 팔로워를 갖고 있고요. 유튜브도 하시는 것 같아요. 구독자가 일만 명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저보다 일단 훨씬 더 나신 분인데 <laughs> 제가 뭐 감히 어, 말씀드리자면, 창업자들도 사실은 이렇게 내가, 내가 팔로워가 있어야 되고 내 페이스북 친구라든가 또 유튜브 구독자가 얼마가 있어야 돼요. 근데 창업자들이 조금 잘 실수하는 게 뭐냐면, 나 말고 내 동생이 뭐 파워블로그다, 내 친구가 누구다, 우리 저기 뭐 친한 친구가 뭐 유-, 파워 유튜브다, 그런 거 창업 생태계에서는 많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면 그, 그렇게 하는 게 만약에 실질적으로 그분이 잠깐 한두 번 해준다고 해도 그게 공짜로 해줄 수도 없고, 또 창업 생태계에서는 뭔가 꾸준하게 뭔가 마케팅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나도, 나도 파워 유저, 파워 유저고 파워 블로거고 또 인-, 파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여기 뭐야 유튜브에서도 구독자들도 많아야 되는. 그래서 우리가 창업을 사실은 창업자가, 창업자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다양한 능력을 가져야 돼야 된다. 그리고 오히려 투자는 조금 늦게 되더라도 내가 스스로 독자 생존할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또 궁금하시거나 또 제, 저, 제 유튜브에 <laughs> 도움이 주실 분 있으면 어떤 분이든 저는 협력할 수 있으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이상 쉽고 재미있게 창업 교육을 하는 저는 창경맨입니다. 감사합니다.